예, 어젯밤에 있었던 어, 불미스러운 폭행 시비건에 대해서 어, 저희 가족대책위의 일차적인 입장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어, 사건 경위와 전개 과정이 어떻게 되었던 간에 에, 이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서 저희 유가족 전체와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어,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어, 사건의 내용에 있어서 진술이 다소 엇갈리는 측면들이 있지만 그런 부분은 저희가 경찰 조사에 성실히 임하면서 충분히 객관적인 사실이 드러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내용을 통해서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은 어, 의도가 어찌되었든 또 시작이 어찌되었든 이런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서 심려를 끼쳐드린 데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어, 긴급 임원회의를 한 결과 이 사건에 관련이 된 위원장, 수석부위원장, 그 다음에 대외협력부위원장 등 총 오 명과 함께 위원장단이 공동의 연대 책임을 지고 모두 자진 사퇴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반대표 회의에서 새로운 위원장단과 집행부를 구성하기 위한 총회 준비를 시작하였고, 목표는 오는 이십일일 일요일 저녁 전체 총회 때 새로운 위원장단과 집행부를 구성하기로 하였습니다. 이것은 개인의 잘못으로도 치부할 수 있지만, 그러나 많은 국민들의 관심과 응원을 받고 있던 저희 가족대책위원회가 공동으로 책임을 느껴야 한다는 대부분 부모님들의 의견이 반영된 결과이기도 합니다. 이에 따라 사건 관련자 오 명과 함께 전체 구 명의 집행부가 모두 자진 사퇴하기로 했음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리며 어, 사건의 객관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성실하게 경찰 조사에 임하고 그 조사 결과가 나오면 자연스럽게 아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어, 사과의 말씀을 올립니다. 죄송합니다.
이 임원진 중에는 어, 직접 사건에 관련된 분이 네 분이죠.
음, 네.
그리고 한 분은 이제 이 집행부에 속하지 않았던 분이고요.
네.
아, 그러나 이 관련된 분들이 사실은 위원장님이나 수석 부위원장님 등 좀 중요한 아, 위치에 있으셨던 분들이기도 했고, 어, 그분들이 뭐 내용이 어찌 되었든 결과적으로 어, 심려를 끼쳐드린 데 대해서 개인의 책임보다는 우리 전체 에, 임원진의 책임이 에, 크다. 함께 공동의 책임을 지는 것이 맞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비록 직접 관련은 되어 있지 않지만 전체 위원장단이 함께 사퇴하기로 한 겁니다. 어, 지금 저희가 사퇴까지 하는 이유는 어떤 뭐 법적인 책임 이런 측면보다는 좀 많은 국민들께서 응원과 지지를 보내주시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처신을 잘 못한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어떤 도의적인 책임을 공동으로 진다는 측면이 강합니다. 그리고 법적인 문제는 경찰 조사가 끝난 이후에 또 객관적인 사실이 드러난 이후에 다시 한번 논할 수가 있겠죠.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저희가 그동안 오 개월 동안 어, 진행했던 모든 과정을 되짚어보면서 어, 특별히 반성을 해야 하고, 어, 반성을 해야 될 부분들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게 됐고요. 거기에 따라서 앞으로 철저한 진상규명 그리고 안전한 나라 건설을 위한 우리 유가족들의 방향과 행동에 대해서도 아마 새로운 것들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도 한 가지만 여쭤보면 그 가족 대책위를 지지하고 응원하는 분들 사이에서도 이런 일로 인해서 앞으로 좀 어, 어떤 행동의 범위에 제약이 있지 않겠냐 이런 의견도 많은데요.
예.
그런 거에 대해서는 가족 대책위 내에서 논의된 게 있었는지 앞으로.
어, 좀 많이 실망을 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으시겠죠. 어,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이런 잘못이나 실수가 반복되지 않도록 다시 한번 저희가 정비를 했고, 어, 이후에 저희가 그동안 보여드렸던 대로 좀 진심 어린 모습, 행동 이런 것을 좀 더 많이 보여드리면 저희 뜻을 또 알아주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